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코스모스입니다. 항상 저희 아이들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농장에요. 와, 이 창들이 왕대품들 너무너무 멋진 아이들이 많아서 제가 이름은 모르지, 이름표가 없어서 이름은 모르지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힐링하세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너무 환상적이고 예뻐요, 아이들이. 이 아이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아, 가운데 이렇게 물이 안 들었어도 너무 예쁘네요. 와, 멋집니다. 너무너무 멋지고 사랑스럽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요 아이는 2두짜리네요. 아, 가까이 하면 화면에 잡히지도 않아요. 멋집니다. 와, 아, 요 아이는 핑크색이 너무 예쁘네요. 아, 예뻐라. 사랑스럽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어머나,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요? 여기는 3두. 와, 멋지네요. 다 작은 아이들이 아니고 너무너무 크답니다. 예뻐라. 여기가 다른 곳에서 이렇게 작게 하시다가 지금 여기 큰데 넓은 곳으로 이사하셔가지고 지금 하시는데요. 근데 지금 정리하시면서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키핑장까지 같이 하시는 집이에요. 아, 너무 멋집니다. 와, 요 아이 좀 보세요. 어쩌면 색감이, 와, 황홀합니다. 보는 제가. 아, 요 아이도 특이하고 예쁘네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창철아들. 예뻐라. 아, 예쁩니다. 이름표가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예쁩니다. 아, 예뻐라 색감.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와, 어쩌면 이런 색감이 날까요? 아, 예뻐라. 이렇게 창철화들이 너무 많네요. 보세요. 다 창철화. 아, 예뻐라. 아이들이 다 비슷비슷해서 모르겠어요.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네요. 와. 아, 예쁘다. 아, 예뻐라. 또 요 아이도 이렇게 자고 나오는 거 보세요. 와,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렇게. 아, 예뻐라. 여기 이렇게 지퍼형으로 철화가 이렇게 형성되고 있어요. 와, 예쁩니다. 이렇게. 이 아이 하나 데려가고 싶네요. 너무 예쁘네요. 창은 언제 봐도 예뻐요. 그렇죠? 와, 멋지다. 멋집니다. 너무 멋지네요, 이 아이. 여기는 작은 아이들 이렇게 키우시려고 큰 포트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아, 예뻐라. 너무 예쁩니다. 얘는 레이블리. 아, 예뻐라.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요 아이 루치아 2두짜리 2만원이래요. 요 아이 너무 예쁘네요. 와, 루브라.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큰 분에다 심어서 키우시는 거예요. 크게. 그래서 판매를 하시려고 이렇게. 아, 너무 예쁩니다. 보시면 무척 큰데요, 여기가. keeping장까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 이제 준비하시는 데라 keeping동이 지금 빈 곳이 많아요. 라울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